네, 노숙자 쉘어트가한 분을 연 이후에 경찰이 노숙자 밀집 지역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경찰은 한인타운 부근인 메가더 파크 주변 지역을 단속하는 특별반까지 구성했습니다. 먼저 전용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얼마 전까지 노숙자 집단 거주지로 유명했던 메가더 공원, 잔디밭을 가득 채우고 들어섰던 노숙자 텐트는 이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직 공원 곳곳에는 노숙자들이 있지만 일반인들의 발길도 많이 늘었습니다. 몇 개월 전부터 LA 경찰국에서 전단판을 만들어 강력한 단속에 나서면서 메가더 공원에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There's a group of 10 officers, including myself and a sergeant, actively enforcing all the all the laws and you know cleaning up the park as you know from the previous issues that it's had, the tents, the drugs, the, the gangs. We're trying to give back the park to the community. 주변 주민들은 경찰의 단속 강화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주변 상권이 살아나는 것은 물론 이제는 안전하게 공원에 갈수 있다는 것입니다. Else, but I mean, it's, it's just what it 하지만 경찰의 단속 효과에 대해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노숙자들은 공원 출입이 금지되는 밤 시간에만 잠깐 주변에 흩어졌다가 다시 공원으로 모인다는 것입니다. 시 정부가 장기적인 대책도 없이 주변 지역으로 분산시키기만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최근 다운타운을 포함해 곳곳에 노숙자 쉘터가 문을 열기 시작하면서 LA 시정부의 노숙자 단속도 한층 강화되는 모양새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